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우마입니다. 오늘은 시바난다 요가에서 가장 기본 호흡인 정화호흡이라고도 하고 정뇌호흡이라고도 하는 까빨라빠띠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빨라빠띠라고도 하고 카팔라파티라고도 하는 이 호흡은 두개골이 빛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몸에 많은 산소를 유입하고 뇌까지도 정화된다고 그래서 두개골 정화법이라고도 불리웁니다. 카팔라파티를 위한 요가 스트레칭을 먼저 몇 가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양손을 앞으로 쭉 내미시고 자, 허리를 한번 쭉 펴신 상태에서 손등끼리 맞닿게 오른손을 들어서 왼손에 먼저 포갤 거예요. 깍지를 가볍게 끼고 위에서 아래로 다섯 번 정도 올렸다 내렸다 해줄게요. 자, 위로 올리셨다가 내려주고, 올릴 때 숨은 마시고 내쉴 때 내리고, 이거를 네 박자 해볼게요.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호흡은 역으로 숫자를 세볼게요. 넷, 셋, 둘, 하나. 넷, 셋, 둘, 하나. 여기서 조금 더 숙련자는 팔을 한 번 더 안에서 바깥쪽으로 꽈주시고 같은 요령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을 그대로 풀러서 팔꿈치를 조금 구부리고 뒤통수 쪽으로 보내주고요. 턱은 당기고, 자, 가슴을 활짝 열어서 천천히 다시 앞으로 나란히 손등끼리 맞닿게 하셔서 이번에는 왼손을 들어서 오른손에 포개고 깍지를 끼고 위에서 아래로, 자, 마실 때 올리고 내쉴 때 내리고, 카운트는 네 박자씩 마시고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안으로 한번 팔을 꽈서 역순으로 들어가 볼게요. 넷, 셋, 둘, 하나. 내쉬며 넷, 셋, 둘, 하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어갈게요. 넷, 셋, 둘, 하나. 넷, 셋, 둘, 하나. 팔을 안으로 꼬기 어려우시면은 이전대로 한 번만 깍지만 끼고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을 구부려서 뒤통수 쪽으로 턱은 당기고 가슴은 앞으로, 턱은 당기고 뒷등이 조금 접힐 정도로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열어줬다가 손가락을 느슨하게 풀어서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손가락을 가볍게 털고 예, 심장에 혹은 위로 올라간 열을 내리기 위해서 혀를 한번 내밀어 볼게요. 호흡을 위한 두 번째 스트레칭은 측면 늘리기예요. 양팔을 옆으로 수평하셨다가 손가락 끝을 까딱까딱 손목 관절을 움직여 주시고, 자, 먼저 오른손을 바닥에 내려주시고요. 왼쪽 측면부터 늘려줄게요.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리고 왼쪽 엉덩이 뜨지 않게 왼팔을 길게 오른쪽을 향해서 늘려주고, 셋, 둘, 하나. 자, 오른쪽 팔꿈치를 펴서 올라오고 다시 옆으로 나란히 한 번 더 손끝을 까딱까딱 손끝으로 원을 그리면서 손목 불일 운동이라고 해서 예, 관절을 위한 스트레칭입니다. 자, 이제 손바닥 쫙 펴서 오른손은 위로 왼손은 바닥으로. 자, 오른쪽 측면을 늘려주시면서 왼쪽 팔꿈치를 구부리세요. 이때 왼쪽 엉덩이가 뜨지 않게, 아, 오른쪽 엉덩이, 그렇죠. 뜨지 않게 눌러주시면서 오른쪽 측면을 계속 늘려주세요. 자, 마시면서 올라오셨다가 양손을 무릎을 잡고 등을 뒤로 말아서 척추 마디마디를 늘려주세요. 자, 올라오시고 이번에는 깍지를 꽉 한번 끼고 뒤통수에 가져다 댈 거예요. 호흡을 위한 스트레칭. 손바닥 깍지를 꽉 낀 상태에서 뒤통수에 받치고, 자, 머리로 손바닥을 눌러주세요. 고개는 뒤로, 가슴은 앞으로, 눈을 감고 세 번 호흡. 하나, 둘, 셋. 손바닥으로 다시 뒤통수를 예, 누르면서 당기면서 돌아오시고요. 이제 손가락 끝을 꽉 끼셨잖아요. 이제 좀 느슨하게 풀어서 다시 뒤통수. 자, 똑같은 요령으로 가슴을 앞으로, 손바닥으로는 머리를 받치고 머리로는 손바닥 눌러주세요. 자, 뒷등이 뻐근한 느낌을 예, 느꼈다면 그 상태에서 의식을 등에 가져다 대시고 세 번 정도의 호흡을 이어가고, 힘들면 한두 번 정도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정면 돌아오셔서 이번엔 손가락 끝을 완전히 딱 빼서 손끝으로만 자, 머리를 받치시고 팔꿈치를 좀 열어줄 거예요. 팔꿈치를 열고 손끝으로 머리를 누르면서 예, 목의 긴장들 혹은 목을 받치는 힘이 없어서 목이 떨어지지 않게 손끝으로 꽉 머리를 누르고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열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머리는 뒤로 젖히시고요. 예, 목이 너무 긴장되지 않게 손끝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팔꿈치 바깥쪽으로 열고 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호흡을 이어가세요. 자, 입으로 내셔도 되고요. 후, 내쉴 때마다 팔꿈치 바깥쪽으로 열고 마시고 어깨가 좀 뻐근하실 거예요. 내쉬고 돌아오셨다가 양팔을 귀 옆으로 나란히 자, 손바닥 붙여서 뒤통수 어깨를 회전할게요. 팔꿈치로 크게 원 그리듯이 천천히 돌려주셨다가 다시 앞으로 나란히 손바닥 붙여서 위로. 자, 팔꿈치 구부려서 뒤통수에 엄지손가락이 가까워지게 내쉬면서 팔꿈치 바깥쪽으로 원. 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하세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마지막으로 들이마시고. 자, 머리는 약간 숙여주시는 게 더 좋아요. 내쉬고 그대로 회전. 자, 허리 쭉 펴서 가볍게 비틀어 주겠어요, 몸을. 자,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잡고 왼쪽으로 한번 돌리고 돌아오셔서 무릎 약간 들어 올리고 X자로 만들고 등은 동그랗게 말고 시선 뱉고 허리 펴서 오른손만 뒤로 빼주시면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비틀고 정면 돌아와서 오른손 다시 X자로 만들고 등 말아서 시선 뱉고 올라와서 양손 무릎 위에. 자, 이제 폐 기능을 강화하고 몸 안에 많은 산소를 유입하는 카팔라파티 호흡을 배워볼게요. 이 호흡은 횡격막 호흡이라고도 하는데 내쉬는 호흡에 가장 포커스를 맞추시고 내쉴 때마다 배를 수축하시는 거예요. 내쉴 때 코에서는 바람이 나가게 코를 풀듯이 동시 동작입니다. 자, 두 번 더.
자, 구령은 제가 내쉴 때마다 원이라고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배를 강하고 짧게 수축하고 코로는 숨을 내보내시면 돼요. 자, 눈을 감아 보시고요. 허리는 곧게 펴고 팔꿈치는 펴주시고 턱은 당겨서 눈을 감은 상태에서 코끝을 응시합니다. 카팔라파티 첫 번째 라운드 들어갈게요. 들이마셨다가 규칙적으로 내쉴 거예요. 시작. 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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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이때 횡격막이 내려가고 내쉬고 횡격막이 올라갈 거예요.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예, 가로로 생긴 예, 의식적인 이 횡격막을 그대로 느끼면서 들이마셔보고 내쉬어볼게요. 이번에는 양손바닥을 갈비뼈에다가 대시고요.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숨을 한번 마셔볼게요. 그렇죠. 손으로 짚었을 때 열린 듯한 느낌으로 내쉬어보고 마셔보고 내쉬어볼게요. 음. 자, 두 번째 카팔라파티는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서 깍지를 끼고, 자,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이 복부 주변에 있는 근육을 직접적으로 느끼면서 호흡을 해볼게요. 자, 눈을 감고 들이마시고 바깥쪽으로 벌어지듯이 숨을 마시고 천천히 복부를 예, 등 쪽으로 당기며 내쉴게요. 들이마셨다가 시작. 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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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 자, 이제 마실 때 손바닥 뒤집어서 기지개 켜듯이 길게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마지막으로 무릎을 세워서 손가락 끝은 엉덩이 뒤에 내려놓으시고요. 네, 혹은 팔이 기신 분들은 손바닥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자, 가슴을 열고 고개는 뒤로 젖혀서 예, 호흡을 크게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어 볼게요. 다시 정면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살짝 접어보시고요. 왼쪽 발을 오른발과 가까이 당기셨다가 무릎을 앞으로 밀듯이 엉덩이 들어 올리고, 자, 처음과 동일하게 머리는 뒤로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꿈치 가까이 내려서 가지고 오시고 다리를 교체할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세운 상태고요. 왼쪽 발은 엉덩이 밑에, 발과 발이 좀 가까워지면 좀 더 안정감이 있으실 거예요. 불편하시면은 길이는 조절하세요. 자, 세워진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무릎을 앞으로 밀고 가슴을 열고 머리는 뒤로 젖혀줄게요. 자, 내쉬면서 엉덩이 뒤꿈치 가까이 내려주시고, 자, 다시 수카사나 편하게 앉는 자세로 돌아오셨다가, 자, 눈을 감고 이제 몸과 마음이 비워진 상태에서 좀 더 강하게 복부를 수축해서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쿰바카 숨을 잠시 보유하고 유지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멈추세요. 턱은 이제 가슴 가까이 당기고 숨을 참아봅니다. 자, 다섯 카운트 셀 동안 숨을 멈추고 계셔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턱을 밀어 올리고 숨 내쉬어 볼게요. 하, 등에도 긴장 풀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자, 마무리는 양팔을 들어 올려서 우리가 서서 했던 것처럼 산자세. 가슴을 열고 내쉬며 가슴 사이 합장, 엄지손가락 심장 가까이에 두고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합니다. 지금 나의 몸에는 많은 산소가 유입됐습니다. 몸 안에 안 좋은 탄소가 몸 밖으로 나가고 깨끗한 산소가 내 몸 안에 가득 유입되고 두개골이 빛나듯 안색이 밝아지고 명료해지고 폐가 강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몸과 마음은 평온하고 부정적인 생각과 화를 일으키는 모든 조건들, 그리고 화가 나는 순간에 나는 내 마음과 몸을 통제합니다. 내 몸은 맑아졌습니다. 내 머리는 깨끗해졌습니다. 엄, 엄, 엄. 자, 천천히 양손을 무릎 위에 얹고, 이 카팔라파티는 이른 아침에 이 공복 상태에서 복부를 강하고 짧게 조이면서 하는 호흡법 중에서 중요하고 특히 몸을 정화하는 대표적인 호흡법 중에 하나입니다. 매일 걸어 다니시면서 혹은 요가원에 오셔서 이 호흡을 실천하시면 특히나 폐가 강해지고 부비동이라고 해서 코 주변에 있는 끈끈한 점액질이 제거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호흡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잘 통제하고 오늘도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